엠지엠씨디자인 플루딕 짤순이는 주방의 필수 아이템으로 디자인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깔끔한 화이트톤과 투명한 부분이 조화를 이루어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으며 세척이 용이한 구조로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Artlist.io.
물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주어 반찬의 식감을 한층 높여줍니다. 사용자는 물기가 적어 반찬이 더 맛있어졌다 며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 또한 조절 가능한 높이와 간편한 조립 덕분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 제품으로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